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나사로가 살던 곳은 베다니인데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약 3km 정도 떨어진 가까운 동네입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찾는다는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단숨에 예수님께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함께 마리아를 위로하던 사람들은 이 마리아가 오빠의 무덤에 가서 통곡하는 줄로 생각해서 마리아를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을 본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며 통곡을 하였고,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유대인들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모습을 본 예수님도 그 마음에 비통함을 느끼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음 앞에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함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모든 면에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희노애락의 감정을 예수님도 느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슬퍼하시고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겪는 어려움, 슬픔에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슬퍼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 라 할지라도 단 한 분, 예수님만은 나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나를 위하여 함께 아파하시고 울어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예수님은 또 매우 화가 나셨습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33절과 38절에 보면 비통히 여기신다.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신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분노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왜 분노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인간의 모든 소망을 앗아가는 죽음에 대한 분노입니다.
이 죽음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바로 죄에서 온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 죄가 이 땅에 들어왔기 때문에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죄의 결과인 죽음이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불행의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온몸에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병원에 가면 다 의사가 뭐라 그러죠? 늙어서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늙어서 그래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뭐 특별히 뭐 어디가 아파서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늙었기 때문에 이제 온몸이 다 써서 이제 망가져 가고 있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꽃이 시든 것 같이 우리의 인생도 시들시들하다가 결국은 죽게 됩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기 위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에게 절망과 슬픔을 주는 죽음에 분노하신 이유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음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유일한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죽은 지 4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살리는 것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사람이 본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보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생명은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욥기에 보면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바로 그들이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 전에도 예수님을 나를 구원할 그리스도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믿었는데 그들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믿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이런 기적을 보여주지 못했으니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이 다 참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고자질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고자질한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고 또 돌을 집어들어 예수님을 치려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우리 나사로에게로 가자라고 했었을 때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돌 맞아 죽을 뻔한 지 얼마나 되지 않았는데 다시 유대 땅으로 가시려고 합니까? 라고 반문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뻔히 알면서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린 일을 고해 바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보다 사람에게 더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경을 쓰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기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임시 공회를 열어 함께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에 큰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왜 그런 두려움을 느꼈는지 48절에 나옵니다. 우리 48절 말씀, 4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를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일으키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목적이, 그 많은 사람을 모으는 예수님의 목적이 유대인들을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해방시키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로마로부터 해방이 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전쟁을 해야 하는 것이고, 전쟁을 하게 되면 로마 군대가 들어와 자신들의 땅과 민족을 빼앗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분명 이 사람들도 자신들을 구원할 그리스도를 기다렸을 텐데 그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도 로마의 군대 앞에서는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모습이 믿음이 있는 모습입니까? 아니면 믿음이 없는 모습입니까?
이들은 유대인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이고, 바리새인들은 일반 백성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 성경과 율법을 가르치는 성경 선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일반 백성들이 볼 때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다라고 여겨지는 이 사람들조차도 아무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라 할지라도 로마의 군대와 싸워 승리할 것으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기도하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현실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세상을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음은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 있는 것입니다. 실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처리해 나가는 행동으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53절을 보면 이날부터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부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공식적으로, 그 전에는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속으로만 생각을 했다면 이 날부터는 공식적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전 회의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웃긴 것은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평소에는 어떤 관계였을까요? 원래 사이가 좋았던 사람들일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 원수와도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이 대제사장들은 사두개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부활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제사장 직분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제사를 담당하며 큰 권력과 돈을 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던 것처럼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성전뜰에서 가축들을 팔고 환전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뒤에서 뒤를 봐주면서 이익을 취하던 사람들이 누구였었을까요? 그들이 바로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업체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들은 이 비즈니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로마와 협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삶 속에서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이라는 말 뜻이 이 분리된 자, 구별된 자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구별돼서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말씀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제사장, 대제사장은 레위 지파 중에서도 사독 가문이 대를 이어서 계속 대제사장직을 하였는데, 지금 제사장들은 이 사독 가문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돈을 주고 제사장직을 산 사두개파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이 대제사장의 자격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부패와 그들의 타락을 비판하면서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이 헬라 문화에 동화되는 것에 위기를 느껴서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따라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가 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그것은 둘 다 자신들의 기득권, 자신들이 일반 백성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 두 그룹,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모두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인기가 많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되면 자신들이 쌓아놓은 성이 무너지기 때문에 서로 원수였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추종자들이 독립을 위해 로마에 반역을 하면 로마 군대가 와서 반란을 진압할 것이고, 그리고 로마 군대가 직접 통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 사두개파 이 대제사장들이 자치권을 받아서 성전 중심으로 정치적인 권력을 잡고 많은 이익을 누리던 대제사장직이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자신들에게 부귀 영화를 가져다 주던 성전 비즈니스가 끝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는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예수와 그의 추종자들이 로마의 반역을 일으켜 로마 군대가 유대 땅에 들어오면 유대인들이 완전히 망하게 되기 때문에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절대 예수가 로마에 반역하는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예수가 죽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말에 찬성을 한 것입니다. 우리 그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49절, 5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49절, 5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은 이거죠. 우리 모두가 다 망하는 것보다는 이 모든 일의 근원이 되는, 문제가 되는 예수를 죽이는 것이 최고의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만 죽으면 대제사장들이 관리하는 훌륭한 사업체인 성전을 지킬 수 있고, 예수만 죽으면 바리새인들은 로마가 유대 땅에 쳐들어올 일이 없으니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이익에 부합을 하니 예수 한 사람만 사라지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 희생 제물이 되면 팔레스타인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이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세상적인 지혜로는 더할 나위 없는 계책입니다.
가야바가 말한 것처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된 것은 정말로 유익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알지 못하는 숨겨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 계속 이어서 51절, 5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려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아멘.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한다라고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죄와 사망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2000년이 지나고 팔레스틴 지역에서 수천 킬로가 떨어져 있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반드시 죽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가 죽는 거는. 우리는 왜 죽어요? 죄 때문에. 예, 죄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일일이 나열할 수 없는 수많은 죄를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대가인 죽음을 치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예수님은 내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고 보존하고 다스리고 구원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죄가 없으시고 완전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인간의 악한 생각과 계획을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계략은 악한 계략입니다. 자신들의 이권과 유익을 위해 죄 없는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삼는 악한 짓입니다. 그러나 이런 악한 계획과 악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선한 일로 사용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죄인은 누구를 위하여 움직여요? 죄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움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죄인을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도 나 자신을 위해서 일한다면 그것이 아무리 신앙적으로 잘 포장된 것이라 할지라도 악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 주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해를 끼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성전에서 제사를 집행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구약 성경 말씀을 그들의 삶 속에서 적용하려고 몸부림을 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기적인 욕심을 위하여 일했으니 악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감추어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원치 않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따라 살려고 하는데 그때 오는 영적인 공격들도 있습니다.
이런 공격이 겉으로 볼 때는 나를 무너뜨려 하는 사단의 공격이지만 그 사단의 공격까지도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인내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로마서 12장 20절, 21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은 로마서 12장 20절, 21절 말씀은 이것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겉으로 보이는 세상의 지혜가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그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으셔서 악을 선으로 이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